근데 이걸 안 해도
기절.
오, 야, 아니,
더 있어.
하나 봤다.
야, 야, 아닌데?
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알고 있어.
그거 기절, 그거 기절.
아이, 맞지 않나요?
음.
충분하지 말고
어, 수류탄 컷. 어, 뭐야? 어? 기절. 한 대 기절. 여기 핑 이 번.
한 마리.
기절. 저거 기절. 나이스. 하나 기절.
라사 불기절이다. 아, 좀만 천천히. 아, 죽지만 마. 죽지만 마. 왼쪽 연막 끝에 있어요. 왼쪽 연막 끝에.
다끝.
나이. 어디야? 여기 여기 이 번.
기절.
나이스 공공이.
오, 공공이 뭐야?
그니까 빨리 내려와.
끝. 하나 기절. 앞에 바위 기절.
어, 뛰어봐.
확인 찍어, 확인 찍어. 나이스. 이거 못 살릴 것
못 살리지 않나?
안 돼, 이거 가, 가, 가.
같은데?
차 타고 그냥 차 타.
아니야, 아니야.
어디로, 어디로?
아무 데나 갖다 박아야 돼, 이거.
아, 나 킬 안 떴네 이거.
그냥 올- 올려버려, 그냥.
그냥 올려버려서 아이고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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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여기 딱 그 축구장까지 올려봐 이러면. 어?
아,
아, 나이스, 뭐야.
족버그.
주차는 잘 됐는데? 연막 깔 준비해봐. 연막 없어?
없어. 오, 씨발. 이발.